안녕하세요. 살까팔까TV 정기준 원장입니다. 일월 십일일 이슈 종목 분석, 내일 이 종목 살까 팔까 스피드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종목 카카오입니다. 조영욱 센터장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카카오 오늘도 올랐습니다. 시장은 많이 올랐다가 소폭 하락했고 코스닥은 또 많이 하락했는데, 카카오 어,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강세인데 특별하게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좀 코로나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고 백신 공급에 대한 부분이 조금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다시 좀 매기가 언택트 관련 종목들로 조금 넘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코로나 관련된 부분 때문에 카카오가 다시 주목받고 있다.
네, 시장에서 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음, 내일 이 종목 살까요, 팔까요?
저는 살까 쪽으로.
내일도요?
예.
네. 왜 그렇게 주장하시죠?
일단 올해 아이피오 관련한 모멘텀들, 뭐 카카오페이, 그리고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지 등 관련, 어, 상장 모멘텀들이 있고, 네, 카카오페이지도 있습니다.
네. 카카오 페이지요? 그건 어떤 건가요?
카카오페이지 웹툰, 웹소설 콘텐츠 저작 업체인데 지분을 육십삼 퍼센트 정도.
아, 아. 그것도 상장할 가능성이 있나요?
네, 오- 올해 좀 상장 예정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수급적인 측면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네.
요즘 외인이 계속해서 좀, 어, 끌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초대형주 랠리를 한번 좀 이어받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김진웅 선임연구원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내일 살까요, 팔까요?
네, 저도 살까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저도 센터장님과 동일하게 지금 아이피오 올해 상장되는 이슈들이 좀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 뭐 작년에 아무래도 카카오게임즈 상장됐을 때 그 이상의 좀 시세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음. 아, 지난번에 또 지난해 모멘텀이 있었죠. 카카오 게임 상장 모멘텀으로 해서 좀 강하게 올랐던 측면도 있었었는데, 음, 그런 모멘텀이 올해도 아이피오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자, 두 번 모두 올해 아이피오 모멘텀을 이유로 들어서 살까 의견입니다. 계속해서 이슈 종목 현대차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영욱 센터장 나와주세요. 자, 현대차는 오늘도, 오늘 장 초반에 특히 많이 올랐었어요. 장중에 시장 약세와 더불어서 좀 밀리기는 했는데, 자, 최근 들어서 이런 급등세인데, 일단 왜 이렇게 오른가요?
그래서 그 주말 사이에도 좀 애플과 협력 관련한 보도들이 좀 이- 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네, 애플과 협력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이제 보도가 됐고요.
네. 애플카 관련돼서요. 네.
지난주 금요일부터 확실히 좀 지수 대비 좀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살까요, 팔까요, 내일?
저는 팔가입니다.
내일은 팔까요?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사실 이건 뭐 좀 트레이딩 관점이긴 한데 지금은 뭐 신규 접근 영역이라고 하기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네. 단기에 너무 올랐나요?
네, 기존 뭐 한 이십, 최, 최소 매수가 이십이만 원 이하 정도 형성되어 있는 분들만, 어, 보유, 보유자 영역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음, 보유 영역이고 신규 매수는 좀 그래도 조정이 있으면 그때 가는 게 낫겠다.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현대차는 좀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왜냐하면은 현대차 분석을 그동안 많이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 특집으로 분석했던 현대차 관련된 내용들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김진웅 선임연구원 나와주세요. 자, 현대차 살, 내일 살까요, 팔까요?
어, 저는 살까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뭐 애플카 이슈도 계속 지속되고 있지만 이제 다음 달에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가 이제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어, 원래는 이제 한 삼, 사월 달에 출시 예정이었는데 어, 예상보다 지금 빠르게 출시한다는 것 자체가 어, 작년에 이제 코나 어, 일렉트릭, 일렉트로 이제 전기차 화재 문제가 어느 정도 좀 개선돼서 나온 게 아닌가라는 추, 추측들이 좀 작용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아이오닉과 관련된, 신형 아이오닉과 관련된 모멘텀이 있을 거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살까 의견. 네, 잘 들어봤습니다. 어, 두 분 의견이 엇갈리는데, 일단 조영욱 센터장 의견도 전체적으로 당장 내일은 트레이딩 차원에서의 매도 관점일 뿐이고, 좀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 의견, 그러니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살까 의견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김진웅 선임연구원 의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동안 주가를 끌어올린 애플카 외에도 지금 아이오닉 신차 관련돼서 좀 모멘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까 의견을 주셨습니다. 두 의견 중에서 저도 뭐 사실 딱 어떤 부분이 맞다 결정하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설득력이 좀 더 있었던 거는 일단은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우선은 매도다. 그 의견이 약간은 좀 더, 어, 설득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일단은 매도 의견으로 좀 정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종목 빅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영욱 센터장 나와주세요. 자, 빅텍은 살까요, 팔까요?
저는 팔까입니다.
오늘 장중에 급등인데 오늘 왜 이렇게 움직였나요?
오늘 합참에서 북한의 열병식 관련한 정황이 좀 포착되었다고 소식이 나오면서 예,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열병식이 있으면은 안 좋나요?
사실 뭐 그냥 지도자의 퍼레이드, 지, 지도자 앞에서 이제 퍼레이드 개념의 이제 열병식인데, 사실 뭐 북한에서 하는 열병식은 크게 시장에서 좀 영향을 주긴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고, 어, 사실 뭐 최근에 뭐 동, 아, 작년에 동해로 뭐 미사일 발사 실험이라든지 핵실험 같은 것들이 좀 진행이 돼도 이제는 시장에서 크게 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열병식으로 이렇게 시세가 나온다? 이거는 저는 조금 단기 과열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우려하는 건 이제 아이씨비엠 같은 좀 더 뭔가 도발할 수 있는 어, 어떤 아이템들을 또 그때 들고 나올까봐 우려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큰 우려는 없나요?
네, 아무래도 지금 뭐 시- 지금 현재 분위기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코로나 정세 때문에 어, 쉽게 도발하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연속적인 시세가 나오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김진웅 선임연구원 나와주세요. 빅텍 내일 살까요, 팔까요?
저는 살까 의견 드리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오늘 일단 뭐 열병식 이슈도 있고 단기적으로 시장 조정이 약간 있었을 때 장중에 좀 올라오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네.
어, 일단 다음 달에 조선인민군 창건일 이슈도 있습니다. 이제 이월 팔일로 되어 있는데, 어, 물론 북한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도발 가능성은 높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로 군사적인 우위를 좀 나타내려고 과시적인 표시는 좀 할 수 있다.
네.
그에 따라서 좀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은 좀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두 분 의견이 또 엇갈립니다. 그러면 결국 제가 정해드려야지 되는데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빅텍에 대해서 내일 살까 팔까에 대해서 정해야지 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판단이겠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북한에서 도발을 하거나 전쟁 관련 이슈가 있을 때만 잠깐 오르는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멘텀이 당장 그 북한 도발 이슈 심리 상황이 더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래도 김진웅 선임연구원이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던, 아, 이게 뭐 실질적으로 코로나십구 정세 때문에 쉽게 도발하기는 어렵겠지만 심리적으로 뭔가 이벤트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조금은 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분위기에서의, 어, 살까 의견에 좀 더, 어, 좀 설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텔레칩스 분석해 보겠습니다. 텔레칩스가 오늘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왜 이렇게 올랐죠?
오늘부터 이제 십사 일까지 진행되는 이제 씨이에스에서 좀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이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아, 비전을 좀 밝힌다고 하면서 오늘 좀 시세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텔레칩스가 그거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 업체인가요?
어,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사실 자회사 칩셋미디어, 예, 칩셋미디어가 자율주행 관련 사업을 좀 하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가장 핵심적으로 좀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칩셋미디어? 아, 네. 아, 그러니까 자회사에 대한, 어, 그럼 칩셋미디어 같은 경우에 오늘 올랐나요?
오늘, 오늘 상승하긴 했지만 그래도 대장주격 움직임은, 어, 텔레칩스가 예, 주도를 했습니다.
네. 아, 텔레칩스가 더 강했다. 내일 살까요, 팔까요?
저는 팔까.
팔까 의견이요?
예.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사실 뭐 씨이에스 일정이랑 뭐 자동차 업계들의 이 브리핑 관련한 부분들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이전부터 계속해서 좀 비추어졌기 때문에, 어, 좀 저 같은 경우는 재료 소멸 차원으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예, 대형주가 오늘 같은 경우 대형주가 좀 빠지면서 단타 수급들이 조금 유입된 것이 아닐까 예, 하다 보니까, 어, 연속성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재료 소멸, 소멸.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김진웅 선임연구원. 자, 텔레칩스 살까요, 팔까요, 내일?
어, 저도 아쉽지만 팔까 의견 드리겠습니다.
내일 팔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일단 텔레칩스가 이제 실적이 어, 작년에 이제 적자로 돌아서는 부분이 있는데,
아, 실적 적자가 있었나요?
네.
네.
그럼에도 올랐다는 거는 일단 자율주행 이슈가 부각이 됐지만, 이제 씨이에스가 끝나면서 이제 재료 소멸 관점에서는 좀 빠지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음, 재료 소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씨에스, 약간 좀 씨에스가 끝나면서 기대 심리도 꺾일 수 있고, 그렇다면은 그동안 실적이 안 좋았던 부분을 오히려 성장성보다는 반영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좀 요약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텔레칩스는 두 분 모두 어, 팔가 의견을 주셔서 팔가로 정하고 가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마지막 종목입니다. 에넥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영욱 센터장님 부르지 않아도 알아서 잘 나와주셨습니다. 살까요, 팔까요?
저는 살까.
살까요? 상한가네요. 오늘 왜 상한가죠?
어, 오늘 이슈 같은 경우 정부의 이제 다양한 주택 공급 관련한 이슈가 좀 이어지고 있었던 상황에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죠.
음, 네.
그랬던 상황에서 주말간 이 가구 업체에 대한 성장세 관련한 보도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같이 복합 모멘텀으로 엮이면서 오늘 상한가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음, 가구업체 성장 관련된 뉴스는 어떤 내용이죠?
일단 지난해 가구 시장이 좀 이십삼 퍼센트 좀 성장을 했다고 좀 나왔고, 올해도 이 언택트 관련한 부분으로 좀 엮이면서 같이 또 어, 성장이 좀 이루어질 거라고 좀 시장에서 좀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김진웅 선임연구원 나와주세요. 자, 가구업체들의 성장 모멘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상한가라 부담인데 내일 살까요, 팔까요?
저도 살까 의견 드리겠습니다.
살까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일단 뭐 정부의 뭐 공공임대주택이나 이제 공, 어, 주택 공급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내년에 어, 이제 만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 어, 임기 동안 주택 가격이 올랐던 부분을 어느 정도 해소를 시켜야 되는데, 그에 따라서 정책적으로 올해가 좀 주택 공급 활성화가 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적으로 수혜를 좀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에넥스가 아닌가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정책 수혜. 음, 네. 실적도 괜찮을까요?
어, 올해부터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에넥스도 살까, 두 분 모두 살까 의견이어서 살까 의견으로 좀 마무리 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십일일, 벌써 십일일이네요. 참 하루하루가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도 또 이슈 종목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